사실 성형 상담하면서 여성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너무 티 안 나게 하지 않지만 좀 티나게 <laughs> 되게 어려운 요구사항을 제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너무 티나지 않게 티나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성형 멘토 예쁜 눈 승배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특별한 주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최근에 성형의 트렌드는 자연스러움입니다. 자연스러움이라는 거는 수술을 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티 안 나는 성형이라는 개념보다는 내 얼굴 이목구비에 조화가 잘 어울리는 그런 본인의 얼굴에 맞는 얼굴이 요즘의 트렌드다. 그 나이대별로 선호하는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까 요즘 트렌드라고 딱 잘라서 말하기는 어려워요. 확실한 건 요즘 젊은 친구들이 추구하는 미는 조금 다르다. 젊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게 또 어떻게 보면 대세가 되기 때문에 이 변화되는 것은 10대와 20대 초반 분들의 그런 미적인 부분을 좀 분석하는 게 좀 더 정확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성형할 거 좀 화려하게, 눈은 기왕이면 확실히 커지고 눈도 또렷해지고 다다익선과 같은 그런 느낌의 성형이었다면, 최근 몇 년간의 이 성형의 트렌드는 이제 자려함이었죠. 뭔가 자연스럽지만 이게 화려함을 갖고 있는 자려함이란 단어를 아마 성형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이제 용어를 만든 게 뭐 굉장히 재밌는 표현인데 되게 애매하잖아요. 자연스러우면서도 화려하다. 사실 성형 상담하면서 여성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너무 티 안 나게 하지 않지만 좀 티나게 <laughs> 되게 어려운 요구사항을 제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너무 티나지 않게 티나게. 예전에는 저 수술했는데 주변에서 뭐 이렇다는데 이거 좀 아쉬워요, 이런 표현을 많이 했다면, 요즘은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제가 원하는 건 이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의 비중이 좀 늘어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성형에 있어서도 철저히 개인화되었, 그러니까 맞춤 성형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딱 나의 컴플렉스를 딱 요목조목 짚어서 그 부분을 해결하는 그 맞춤 성형이 예전보다는 더 요구사항이 많아졌고 굉장히 디테일해졌다. 한편으로는 제가 오늘 촬영하는 이런 유튜브 컨텐츠들을 통해서 상담 오시는 분들의 그 지적인 수준이 굉장히 올라갔어요. 예전에는 뭐 성형 용어조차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았다면 요즘은 구체적인 수술 방법까지도 물어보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특정 분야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요구하는 부분을 더 많이 듣게 되고 굉장히 디테일해졌다는 생각을 많이 듭니다. 자려함을 표현할 수 있는 쌍꺼풀 라인 중에도 여러 가지 라인이 있잖아요. 세미 아웃 라인이 있어요. 아웃라인은 아닌데 인아웃 라인도 아닌 그 중간점에 있는 굉장히 그 디테일한 라인인데, 그 라인이 뭔가 자려함을 표현하는 쌍꺼풀 라인이라고 보고, 제가 성형을 시작할 때는 세미 아웃 라인이라는 개념은 없었어요. 그때는 이제 인라인, 인아웃 라인, 아웃라인만 있었는데 어느 순간 세미 아웃 라인이라는 게 생겨서 이제 그 표현에 맞는 이제 수술 방법이나 이제 디테일이 생긴 거죠. 예전에는 저도 아웃라인이나 뭐 인아웃 라인 수술을 많이 했다면 요새는 인라인으로 디자인하는 경우의 빈도가 굉장히 늘었고, 저도 이제 인라인 눈도 예쁘다 이런 생각을 요즘 많이 해요. 왜냐하면 눈이라는 건 이게 상하로 큰 것도 중요하지만 가로로 긴 눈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사실 상하로 큰 눈보다 가로로 긴 눈을 더 좋아해요. 가로로 긴 눈을 만들기 위해서는 오히려 과한 쌍꺼풀 높이보다는 뭐 얇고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는 그런 라인이 더 예쁘더라. 그러니까 성형외과 의사인 저조차도 이제 예쁜 눈에 대한 이제 시야가 좀 바뀌기도 하고, 또 그런 요구사항이 좀 많이 늘어났다 생각이 들어요. 수술 같은 경우는 가장 올드 패션한, 이제 가장 오리지널한 수술은 절개법이죠. 절개가 이제 쌍꺼풀 수술의 베이직한 수술이니까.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매몰법이라고 해서 절개를 하지 않고 쌍꺼풀을 만드는 방법이 생겼어요. 그게 굉장히 획기적이었고, 그 방법이 생김으로써 어떻게 보면 성형의 제2 붐을 일으킬 수 있었죠. 왜냐하면 기존에는 쌍꺼풀 하게 되면 여기 칼을 대야 됐는데 칼을 안 대고 바늘만 통과해서 쌍꺼풀이 생긴다고? 굉장히 신기했고, 그 당시에 그런 개념 때문에 해외에서도 많이 궁금해했었고, 굉장히 획기적이고 사람들의 그 성형에 대한 그 문턱을 낮췄다. 사실 예전에는 굉장히 한정적이었어요. 그러니까 100명 중에 뭐 90명이 절개로 해야 되고 100명 중에 10명만 매몰을 했었다면 점점 그게 넓어졌어요. Indication. 그러니까 비절개로 할 수 있는 케이스들이 점점 늘어났다. 그리고 요즘은 절개보다 비절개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매몰의 방법을 이용해서 약간의 슬릿 절개로 지방을 빼준다거나 3mm 미만의 절개를 해서 그 안에 있는 근육이나 조직들을 제거하면서 쌍꺼풀을 하는 그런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면서, 이제 예전에는 이제 절개로 할 수밖에 없었던 환자들까지도 이제 절개를 하지 않고 하는 매몰법으로 하게 되었죠. 요즘 눈성형에 있어서 가장 트렌디한 화두는 바로 트임 성형이죠. 과거에는 사실 눈성형의 범주가 뻔했어요. 앞트임, 그리고 쌍꺼풀, 눈매 교정, 이 정도가 이제 쌍꺼풀 수술의 선택지였다면, 어느 순간 이제 윗트임이라는 개념도 생기고 뒤트임, 밑트임의 개념이 생기면서 굉장히 눈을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들이 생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뒤트임, 밑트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수술하는 분마다 수술 방법도 다르고 고정하는 방법도 다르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드라마틱하게 트렌드도 바뀌는 수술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화두가 되는 수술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과거에는 사실 뒤트임, 밑트임 수술은 해부학적 구조를 깨면서 눈을 키우는 거다 보니까 눈의 건강을 해친다, 눈의 본연의 그 구조를 바꿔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뒤트임, 밑트임 수술을 이렇게 반대하는 선생님들이 많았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이제 해부학적 구조를 해치지 않으면서 적절한 수준에서 트임을 하면 문제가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도 이런 트임 성형들이 잘 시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앞트임 같은 경우는 앞트임도 사실 해부학적 구조를 바꾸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몽고주름이라는 조직이 꼭 필요한 조직은 아니에요. 눈 앞에 있는 이 여분의 피부라고 할 수 있는데 서양인들은 잘 없어요. 근데 이게 서양인들은 앞에가 이렇게 다 열려 있잖아요. 연구에 따르면 바람이 많이 불고 모래가 많은 그런 환경에서 살던 사람들은 이제 눈을 결막이나 각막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앞부분에 이제 피부가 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였다. 그거는 기능적으로 굉장히 필요한 거잖아요. 그런 환경에 있다면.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있음으로써 눈을 보호해주긴 하지만 검은 눈동자가 가려진다거나 아니면 미적으로 눈이 답답해 보인다거나, 사실 이런 부분은 현대사회에 맞지 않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 혹독한 환경에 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바꾸는 거는 사실상 기능적인 부분을 과연 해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 그래서 예전에는 몽고 주름을 제거하는 게 하나의 이제 동양인의 성형의 그 축으로 한때 자리 잡았었고, 그래서 이걸 제거하는 건 사실 변화된 이 사회 속에서 생긴 뭐 당연한 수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앞으로도 계속 이슈가 될 수 있고, 그 의사들마다 또 의견이 굉장히 다른 수술 중에 하나라서 이 부분은 이제 절대적으로 수술 받는 분들이 원장님의 수술 스타일을 잘 파악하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공적인 눈 성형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중요한 체크리스트 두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 첫 번째, 본인의 눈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우리가 항상 거울 속에서 보는 모습은 사실 본인의 정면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남들이 나를 보는 모습은 실제로 정면 모습보다 측면이나 뭐 45도 각도에서 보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본인에게 필요한 수술을 판단할 때 꼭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본인의 45도와 90도 각도의 모습을 확인해 보는 거예요. 환자분들이 뭐 견적 내달라고 하면서 사진을 이제 온라인으로 상담을 해드릴 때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정면 사진만 보내주세요. 근데 측면이랑 45도와 90도 사진을 같이 찍어서 본인이 확인을 해보면 본인이 45도와 90도 모습에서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떻게 느낌이 달라지는지 판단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사실 이 눈 꼬리에서 보이는 그 분위기는 측면에서 보는 시야가 더 정확하고, 눈꼬리가 이렇게 올라간 분들은 정면에서 봤을 때는 좀 덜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측면에서 보면 오히려 이게 더 부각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최근 트렌드보다는 본인의 얼굴 비율을 우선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트렌드가 눈꼬리가 뭐 강아지상이다, 고양이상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쌍꺼풀 라인은 세미아웃이니 인아웃 라인이니 이런 얘기를 많이 할 텐데요. 결국은 내 얼굴에서 내 눈이 어떤 비율에 어떤 위치에 있는가에 따라서 본인에게 필요한 수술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눈은 큰데 앞에 흰자가 막혀 있고 뒤쪽 흰자는 이렇게 시원하게 뚫려 있는 분들은 오히려 앞쪽 흰자를 더 노출시키기 위해서 앞트임이나 이제 밑트임 수술이 필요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단순히 눈이 커 보이고 뒤밑트임을 하면 눈이 커진다고 생각을 해서 뒤밑트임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 결국은 본인 눈의 비율에 맞게, 그리고 본인의 얼굴형이나 혹은 얼굴의 그 여백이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수술 종류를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 트렌드를 따르지 말고 본인 눈의 비율을 정확하게 분석해 줄 수 있는 분에게 상담을 받아보시거나, 아니면 이제 본인이 객관적으로 사진을 보면서 부족한 부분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자연스러움입니다. SNS에서 현재 유행하는 디자인이나 스타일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5년, 10년 뒤에도 계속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나만의 스타일의 눈을 찾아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성형을 숨기고 부끄러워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매력을 찾는 과정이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체크리스트 두 가지 체크해서 본인에게 맞는 매력을 잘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예뻐지는 하루 보내세요. 예쁜 눈 승배쌤이었습니다.